안녕하세요. 실시간 킨 큐리입니다. 오늘 버실은 꽤 길어요. 그래서 며칠 동안 편집을 했다는 소문이. 어쨌든 시작합니다. 응, 안녕, 하이야. 하이야, 나 남친 생겼다? 내 남친은 우주원이야. 그걸 너가 어떻게 알아? 아, 그래? 흠, 수상한데? 주원이를 불러야겠어. 주원아, 솔직하게 대답해줘. 너 혹시 바람 핀 적 있어? 그래? 하이야, 아니라는데? 너 나한테 거짓말 친 거야? 그래? 난 몰랐어. 그래도 이간질은 나쁜 것 같아. 괜찮아. 네. 시리즈는 편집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. 제가 학업이랑 숙제가 많아서 힘들 것 같아요. 죄송합니다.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학업 때문에 힘들 것 같아요. 아니, 오키도키님, 제가 안 된다고 하는데 왜 자꾸 해달라고 하세요? 도저히 말이 안 통하네요. 차단입니다. 안녕 하든지 말든지. 어쩌라고. 으아, 갑자기 햄버거가 먹고 싶다. 그리고 피자도 먹고 싶고, 오늘은 배가 왜 이렇게 많이 고프지? 무슨 바이러스요? 그래서 배가 많이 고팠나?
속보입니다. 식욕폭발 바이러스가 사라졌다고 합니다. 만세!
어, 이제 배가 고프지 않아요.
오잉? 난 그런 적 없는데. 소희가 알려줬다고? 혹시 소희 좀 불러줄 수 있어? 너가 봄나리한테 뒷담화했다고 했어? 야, 왜 거짓말해? 뭐? 뭐야, 몰카였어? 야, 너희들만 재밌었으면 다야? 내 생각은 안 해봤어? 사실 몰카였습니다. 후후, 복수다. 소정아, 안녕. 남친이랑 잘 지내? 그럼 다행이네. 응! 어, 다람이 실시간 하네. 아무도 없으니까 들어가 봐야지. 안녕하세요. 다람쥐 같은 다람이입니다. 오빠 언제 오지? 오빠 왔어? 그러자. 뭐야, 너가 여긴 어떻게... 흠, 실시간 꺼요. 실시간 다시 킨 큐리입니다. 아이디어가 생각이 안 나네요. 그래서 티엠아이를 할 거예요. 녹음하고 편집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. 유유. 그리고 아이디어가 생각이 안 나네요. 이 영상 댓글에 무슨 버전을 할지 써주세요. 그럼 실시간 꺼요.